좋아요. 이렇게 계차 수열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한 변의 이게 20번째, 이 도형이 20번째 넓이 구하는 건데 한 변의 길이만 일반항 구하는 게 좋거든요. A1이 1이 되고 A2는 뭐냐면 1에다가 여기 1 더하기 2분의 1 몇 개 있다? 두 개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. 더 붙는 거죠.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A2예요. 거기다 요게 두 개 더 붙는 거 알겠습니까? 한 변의 길이가 A3보다 A2에다가죠. 2분의 1 제곱 곱하기 2가 붙는 거죠. 이렇게 축차 대입하면 A 20번째 구하는 거이기 때문에 A 19에 더하기 2분의 1에 19제곱 곱하기 2가 돼서 이렇게 다 더하면 모두 없어지는 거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일반항이 쭉쭉 없어져서 일반항이 이렇게 돼요. 무슨 소리야? 등비수열 합이 된단 말이죠. 20번째가. 따라서 여기 요거만 해보면 등비수열이라서 이렇게 되거든요. 해보면 됐어요. 20번째 이 한 변의 길이가 얘입니다. 이거 제곱하면 2 나와서 그게 답이에요. 좋은 문제예요. 그 축차 대입법으로 계차 수열로 20번째에 한 변의 길이 구해서 제곱하는 넓이 나오니까 됐습니까?